인상적인 외형을 가진 상가 건물 매매입니다. 외형은 괭이갈매기 날개짓을 형상화하여 디자인되었으며 도로변에 위치하고 넓은 주차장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전면 양촌리에 위치하며 해당 지역은 한우거리로 특화되어 유명한 곳이며 주변에는 거락숲, 온천, 진전천 등으로 많은 사람이 찾는 곳입니다. 현재 일반 음식점으로 사용 중이나 대형 브런치 카페 등 타업종의 입점도 충분히 검토해볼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토지 면적은 칠백육 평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물 연면적은 이백사십오 평이며 일 층은 백팔십일 평, 이 층은 육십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용도는 이종근생시설이며 준공일자는 이천십이 년 삼월입니다. 건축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이며 값어치 있는 건축자재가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매매 가격은 이십일억 원입니다. 외부의 수목과 석물은 매매에서 제외되며 매매 후 수목이 있던 자리는 정원으로 만들어 주신답니다. 주차장이 넓고 도심과 가까우며 건물의 가치가 있는 곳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